오늘 시편 101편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우리는 시편의 네 번째 권 제4권을 함께 읽어나가고 있습니다. 시편 제4권의 핵심적인 주제는 바로 여호와가 왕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왕이시다. 이 말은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다스리신다는 말이 되고요. 우리는 그 통치를 따르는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 또 한 가지 뜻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도 하나님처럼 다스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다짐입니다. 하나님과 같은 왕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겠습니다 라고 하는 다짐이 또한 들어있습니다. 오늘의 시편 101편이 바로 그러한 시입니다. 오늘 시편 101편의 표제어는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의 시, 다윗이라고 하는 그 당시 가장 존경받는 왕, 하나님께서 마음에 합하게 여기시고 기쁘게 사용하셨던 왕에 등장하고 그 왕의 노래가 시편 101편입니다. 오늘 시편 101편에는 왜 다윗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왕이었는지가 나와 있습니다. 왜 다윗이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이었는가라고 하는 것을 한마디로 보여주는 말이 바로 101편의 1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찬양하리이다. 아멘. 자, 이 시편 101편은 많은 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대관식 때 부르던 노래라고 불려집니다. 왕이 되었어요. 왕이 돼서 이제 왕에 올라 대관식을 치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들까요? 여러분 무엇을 얻기를 원하시겠습니까? 내가 왕이 되었다면. 왕이라는 자리는 이 당시의 권력의 핵심이자 부의 핵심입니다. 원하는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는 자리입니다. 모든 사치와 모든 방탕을 할 수 있는 자리가 왕입니다. 그야말로 인생의 최고의 끝에서 흥청망청 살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대관식, 왕이 되는 자리에서 두 가지를 구하는데 그것이 바로 인자와 정의입니다. 내가 인자한 왕이 되겠습니다. 정의로운 왕이 되겠습니다. 라고 선언하면서 그 대관식에 오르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배우겠습니다 라고 출발하는 거예요. 여러분, 인자와 정의는 이제 우리가 시편을 공부하면서 굉장히 많이 배운 단어예요. 인자란 단어는 헤세드, 부어주시는 사랑, 자격이 없는 자에게 부어주시는 사랑이죠. 여러분, 왕이 인자하지 않으면 왕이 될 수 없습니다. 왕의 직분을 감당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여러분, 왕이 그 나라를 전체를 돌봐야 되는데 어느 한 부분만이 아니라 전체를 돌봐야 되는데 만약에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
그렇다면 그 나라를 돌보는 자체가 의무가 되겠죠. 일이 되겠죠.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업무입니까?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어떠한 마음으로 나라를 돌봤는가 하면 하나님이 그 백성을 사랑하듯이 그 헤세드를 가지고 그 인자한 마음을 가지고 그 나라를 돌보겠다는 거예요. 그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얼마나 훌륭한 왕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보통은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은 사랑에만 치우치는데 여기는 정의도 나와요. 인자와 정의가 함께 나오죠. 정의는 미슈타파라고 말하는데 미슈타파는 올바른 재판에 대한 결과물입니다. 공평입니다. 내가 누구든지 누굴 대하든지 공평하게 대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자와 정의는 서로 반대되는 개념이면서 서로 보완해주는 개념이죠. 여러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나는 인자함 쪽인가 공의 쪽인가. 많은 리더들이 이 두 가지 중에 하나에 치우칩니다. 그래서 인자함에 치우쳐 너무 무른 사람이 되든지 정의에 치우쳐 너무 딱딱한 사람이 되든지 이게 쉽지 않더라고요. 인자와 정의를 한꺼번에 잘 구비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러한 왕이 되고자 결심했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여 내가 주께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속성인 하나님의 성품인 인자와 정의를 내가 노래하면서 그것을 추구하며 그것을 바라는 삶을 살겠다고 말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노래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갈망입니다. 여러분, 통일을 노래한다, 통일을 갈망한다는 의미지요. 내가 무엇이 되기를 저 사람 항상 노래를 불러라는 얘기는 갈망한다는 이야기예요. 내가 인자와 정의를 노래한다는 이야기는 내가 하나님처럼 인자한 왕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정의로운 왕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라고 하는 바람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다윗이 이 인자와 정의라는 이 삶을 이루었습니까? 못 이루었습니까? 만약에 이루었다면 다윗은 완전한 왕이었겠죠. 그러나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가 알잖아요. 다윗도 죄를 범했고 다윗도 완전한 왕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다윗을 기쁘게 보셨어요. 왜일까요? 다윗이 행위에 완전하지 않았지만 무엇이 완전했는가? 의지는 완전했어요. 적어도 내가 하나님처럼 하나님과 같은 왕이 되려고 노력했어요. 결심했어요. 인자와 정의를 갈망하며 노래하는 삶을 살았어요. 그 자체만 가지고도 하나님은 다윗을 기쁘게 보셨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아침에 나와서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갑니다. 여러분, 이 본 말씀대로 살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100% 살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살아요. 그러나 왜 이 아침에 나왔습니까? 왜 하나님 말씀 붙잡습니까? 의지입니다. 그렇게 살려는 의지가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보십니다. 그것을 보시고 귀하게 여기십니다.
이게 세상과 하나님의 시각의 차이입니다. 세상은요, 결과만 가지고 판단합니다. 그대로 살았냐 못 살았냐, 몇 점 받았냐, 몇 등급이냐, 결과로 판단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결과가 아니라 우리 마음의 의지와 소망을 보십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마음의 중심입니다. 여호와는 우리 외모가 아니라 중심을 보신다는 말은 우리의 결과가 아니라 과정을 보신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동기의 순수함을 보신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다윗은 적어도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는 삶을 살기로 의지적으로 마음 먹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마음만 먹었을 뿐인데도 그를 기쁘게 보시고 마음에 합한 자로 여기시고 그를 왕으로 세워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도 해당이 됩니다. 우리도 오늘 하루 한 번도 실수 없이 한 번도 잘못 안 하고 정말 100% 완전하게 산다? 불가능하죠. 그렇게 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그러나 이 아침에 우리가 마음에 적어도 다짐할 수 있어요. 결단할 수 있어요. 하나님 마음으로 살겠습니다. 적어도 이 세상이 주는 마음으로 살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인자한 마음으로 전적으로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공의의 마음으로 공평하게 누구나 똑같이 대하면서 그렇게 내가 외모에 치중하지 않고 중심에 치중해 살겠습니다라고 결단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그것을 알아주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행위 불완전하지만 의지로는 완전할 수 있다. 의지로는 거룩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처럼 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자녀란 부모님을 닮은 것이 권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닮은 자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에요. 행위가 아니요, 의지가. 적어도 의지적으로 하나님을 따르는 우리가 되기를 하나님 바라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우리가 열왕기를 봤어요. 역대기를 봤어요. 왕들을 평가할 때 뭐라고 하세요? 하나님이 다윗의 길을 걸었나 안 걸었나로 판단하세요. 다윗의 길을 걸어간 왕은 하나님 앞에 합당한 왕이고, 다윗의 길을 버린 왕은 하나님 앞에 더 이상 통치할 수 없는, 두고 볼 수 없는 왕이 되어버립니다. 끌어내려버립니다. 그럼 그 차이가 뭐예요? 다윗의 길을 걸었냐 못 걸었냐의 차이는 다윗처럼 살았냐 못 살았냐가 아니에요. 다윗의 마음을 가졌느냐, 하나님 앞에 합한 자로 살려고 하는 그 마음의 결단이 있었느냐 하는 것이 그 왕을 평가하는 하나님의 기준이 됩니다. 오늘도 우리는 적어도 하나님 앞에 완전한 사람이 되려고, 하나님 앞에 완전한 부모가 되려고, 하나님 앞에 완전한 직장인이 되려고, 그러한 사업가가 되려고 마음으로 결단하는 것이 중요해요. 마음의 결단. 저도 이 새벽마다 하나님 말씀을 보면서, 이 말씀을 만나면서 접하면서 아침마다 결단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인자와 정의를 행하는 그런 목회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그러면서 느껴요. 아, 아침마다 이렇게 되새기지 않으면 나도 잘못되겠구나. 하나님은 모든 영혼의 연약함을 아십니다. 그래서 아침마다 말씀을 주십니다. 그 말씀으로 나를 돌아보게 하시고 새로운 계획과 새로운 결단을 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2절입니다. 내가 완전한 길을 주목하오리니 주께서 어느 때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 안에서 행하리이다. 두 가지를 말씀하시죠. 완전한 길과 완전한 마음입니다. 노란색 드시고 표시해 보시겠습니까? 완전한 길, 완전한 마음. 자, 그런데요, 다시 강조하지만 인간이 어떻게 완전한 길을 갑니까? 인간이 어떻게 완전한 마음으로 행합니까? 이거 불가능한 거 아닙니까? 자, 그런데요, 이게 가능해지는 길이 있어요. 그게 뭐냐? 노란색 드시고 표시합니다. 주께서 어느 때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이겁니다. 주님의 임재입니다. 주님의 임재. 주님이 나를 만나주시면 내가 완전한 길 주목할 수 있고요, 완전한 마음 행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완전한 길, 완전한 마음이 무엇이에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길, 하나님과 동행하는 길이고요. 완전한 마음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마음입니다. 즉 하나님이 내게 임하시는 임재가 나타나면 이 임재, 하나님이 내게 다가오시는 하나님의 마음, 그것을 내가 만나면 그때부터 나는 완전한 길을 주목할 수 있고요, 완전한 마음으로 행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완전함이란 뭐라고 그랬어요? 행위의 완전함이 아니라고 그랬죠? 의지의 완전함입니다. 우리의 소망과 우리의 바람의 완전함을 하나님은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왕의 바램, 주께서 어느 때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이 임재는요, 지금도 우리의 소원이 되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그런데 하나님은 어디나 계시잖아요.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신 분 아닙니까? 어디나 계신 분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왜 구해야 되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깨닫는 것이에요. 내 마음이 지금 하나님을 떠나 있다는 것을 고백하고 다시금 내가 하나님께로 내 마음을 향해 가는 고백이 바로 주님의 임재를 구하는 고백입니다. 다윗이 하나님 마음에 합했다는 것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많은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 있지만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내가 지금 잘 살고 있다라고 믿어요. 나는 지금 잘하고 있다라고 스스로 만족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 만족함이 없었습니다. 하나님, 주여, 어느 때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하나님의 임재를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이 다윗에게 있었다는 것이에요. 그 마음을 보여주는 구절을 한 구절 보고 갑니다. 시편 16편 8절입니다. 시편 16편 8절. 어떤 마음으로 살았는가? 어떤 마음으로 왕의 위에 올랐는가? 시편 16편 8절입니다.
812쪽에 있죠. 우리 같이 함께 읽어봅니다. 시편 16편 8절 시작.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자, 이러한 마음으로 살았다는 거예요. 이러한 마음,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기다리는 마음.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신다. 내가 항상 하나님 앞에 살아간다는 거예요. 내가 사람을 앞에 대하고 일을 대하지만 일도 사람도 나라도 국가도 외교도 내가 그 앞에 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서는 마음으로 살겠다는 거죠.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신다. 오른쪽은 어디예요? 능력의 자리죠. 권능의 자리죠. 영광의 자리죠. 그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한다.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는 왕이 될 것입니다 라고 하는 말이죠. 그 구절 이렇게 이어지죠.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자, 마음과 영과 육체, 이 세 가지는 우리 인간의 모든 것이죠. 자, 그런데 주님이 내 앞에 계시고 내가 주님과 함께 내가 주님을 그 임재를 사모하며 살아갈 때 내 마음도 기쁘고요, 영도 즐거워하고요, 육체도 안전히 거한대요. 즉 가장 중요한 삶의 기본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임재를 구할 때 그 자체가 내 삶의 모든 기쁨과 즐거움과 안전함이 되고 그것이 내 기도의 응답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10절 이어집니다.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즉 하나님이 내가 지금 하나님의 임재를 구할 때 하나님은 나의 미래까지도 나의 결과까지도 주장하신다는 것이죠. 지금 한번 나에게 임재해 주시는 것으로 끝이 아니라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임재를 따라 살 때, 내가 주님 앞에 살아갈 때 하나님은 나의 결과까지 인도하셔서 나를 지옥에 떨어지게 하지 아니하시고 멸망시키지 아니하시고 어떻게 해요? 마지막 11절이죠. 노란색을 드시고 한번 노란색을 11절을 다 쳐보세요. 치면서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아멘. 자, 우리가 충만한 기쁨을, 영원한 즐거움을, 그리고 생명의 길을 어떻게 얻냐는 거예요. 바로 내 앞에 여호와를 모심이요. 이게 출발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며 내가 항상 하나님 앞에 살겠습니다라고 한 이 마음이 바로 오늘 101편에 나오는 인자와 정의를 구하는 마음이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겠다는 다짐이고, 그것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은총의 결과예요.
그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실 것이다. 내가 하나님의 임재를 구할 때, 내가 행위 불완전하지만 하나님을 향한 의지를 가지고 구할 때, 기도할 때 하나님은 내게 생명의 길을 보이시고 충만한 기쁨을 주시고 영원한 즐거움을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시편 16편의 다짐이 좀 더 확실하게 삶 가운데로 다가와서 통치의 원리로 작용하는 곳이 바로 101편인 것입니다. 그래서 16편에서는 아직도 좀 개인적인 고백인데요. 이 고백이 101편에 오면 한 나라를 통치하는 왕의 고백으로 조금 더 발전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꿈꾸는 거 아닙니까? 생명의 길, 충만한 기쁨, 영원한 즐거움 다 꿈꾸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것이 어디부터 시작되는가? 바로 오늘 시편 101편 2절에 나오는 주께서 어느 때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살아갈 수 있습니까? 라고 하는 하나님을 모시는 마음에서 출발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2절의 말씀은 우리에게도 유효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분 무엇을 구하시겠습니까? 일 성공해야죠. 그렇죠. 사람도 얻어야죠. 마음도 얻어야죠. 건강도 해야죠. 물질도 얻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을 각기 따라가다 보면 지쳐 넘어져 쓰러집니다. 그리고 하나가 무너지면 또 하나 무너지고요. 도미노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각각 다 다른 이 세상의 가치를 구할 것이 아니라 뭘 구하나? 여호와의 임재를 구하는 것이에요. 주님, 어느 때에나 나와 함께 하시겠습니까? 주님, 주님을 기다립니다. 라고 하는 이 바램 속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고 하나님의 온전한 결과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그러한 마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어떤 삶이 되는가? 구체적으로 봅니다. 3절입니다. 나는 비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배교자들의 행위를 내가 미워하오리니 나는 그 어느 것도 붙들지 아니하리이다. 자, 여기서 말하는 비천한 것은요, 개역성경 보니까 비루한 것이라고 했더라고요. 비루하다, 비천하다, 이 말은 가치가 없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가치가 없는 것, 하나님 말씀에 위배되는 것들 얼마나 내 눈앞에 많습니까? 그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않겠다라는 말은 아까 말한 여호와를 내 앞에 두겠다는 말과는 반대되는 말이죠. 즉 그런 비천한 것, 비루한 것들, 가치 없는 것들을 내 앞에 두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내 앞에 모시겠습니다. 그래서 배교자들의 행위, 하나님의 임재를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지 않는 자들, 하나님을 버린 자들의 행위를 내가 미워하고 그 어느 것도 붙들지 않겠습니다. 다시 한번 결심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내 앞에 여호와를 모시고 살겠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것을 내 앞에 목적으로 두지 않겠습니다. 라고 다시 한번 결단하는 것이죠. 그러면 4절입니다. 사악한 마음이 내게서 떠날 것이니 악한 일을 내가 알지 아니하리로다. 이렇게 하나님의 임재를 구할 때 내 마음속에서는 사악한 마음이 떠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떠나려면 기본적으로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있다는 겁니다. 이 고백을 드리는 다윗의 마음속에도 사악한 마음이 있어요. 이 사악한 마음이 뭡니까? 내가 하나님 되려는 마음이에요. 내가 해보려는 마음, 내가 충분하다는 마음이에요. 왕인데 그런 마음 왜 없겠어요? 내가 왕인데 내 마음대로 다 할 수 있는데 내가 할 수 있지 왜 하나님 의지하고 싶겠어요? 그런데 그 사악한 마음이 떠나간다. 언제? 여호와의 임재를 구할 때. 그리고 악한 일, 그 일도 내가 알지 아니하리로다. 지금까지는 알고 있어요. 그러나 그 악한 일을 내가 버리겠다는 거죠. 이 결단이죠. 그러면서 5절입니다. 자기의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내가 멀리할 것이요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로다. 자, 이거 중요한 거예요. 내가 아무리 결단하고 바르게 살려고 해도 내 주위에 이런 사람들이 가득 있으면요, 내가 넘어가요. 휩쓸려가요. 그래서 자기의 이웃을 헐뜯는 자 내가 멸해버릴 것이다. 이 멸한다는 말이요, 원어에 보면 재밌어요. 그 입을 막아버린다는 뜻이래요. 입을 봉해버린다는 뜻이래요. 그러니까 계속 내 앞에서, 내 옆에 와서 남을 헐뜯는 사람 있잖아요. 막 남 비방하고 이간질시키는 사람들, 그 입을 그냥 우리말로 하면 꿰매버린다 이런 말이에요. 그 입을 막아버리겠다. 그러니까 남이 나한테 찾아와서 남을 욕할 때 어떻게 합니까? 보통 우리는 그랬어? 몰랐네? <laughs> 그러면서 막 동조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고요. 어떻게 해요? 적어도 그냥 아유 저런 소리를 왜 할까 가만히 있어요. 그런데 그러지 말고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그 입을 봉해버려라. 그러니까 그런 소리 하지 마. 내 앞에서는 그런 소리 하지 마. 남 욕하지 마. 라고 적극적으로 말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쉽지 않죠. 이게 다 인간관계인데 어떻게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런데 성경적으로는 그게 맞는 거예요. 멸할 것이요가 맞는 거예요. 내 앞에 와서 다른 사람 욕을 하고 다른 사람 비방을 하고 다른 사람을 깎아내리는 사람이 있다. 멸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않는다. 자, 눈이 높고 교만한 사람 누구예요? 하나님 앞에 겸손하지 않은 사람. 즉 내가 다 안다, 다 할 수 있다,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말하는 그러한 사람을 내가 용납하지 않는다. 우리말로 하면 상종하지 말란 이야기죠. 근데 우리 옆에 이런 사람들 얼마나 많아요. 또 우리는 얼마나 또 그래요. 그러니까 내 자신이 이러한 모습이 있는가 돌아보고 버리고, 내 주변에 그런 사람이 있으면 적극적으로 그 사람을 도와줘야 돼요. 그렇게 남의 말 하는 거 좋은 거 아니야, 하지 마 라고 얘기해 줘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 행위를 내가 동의하지 않고 거기서 멈추게 해주는 거, 용납하지 않는 거 중요한 거죠. 그러면서 6절은 다시 한번 결단합니다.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 아멘. 자, 적극적인 방어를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4절 5절은 피한다 그랬잖아요. 6절은 내가 안 좋은 사람을 피하는 게 아니라 충성된 자를 살펴서 나와 함께 살게 하겠다는 거죠. 내 주변에 오히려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는 자들을 두겠다. 그들과 함께 살겠다. 함께 동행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주변에 어떤 사람이 있는가가 그 사람을 말해주는 것이에요. 내가 먼저 좋은 사람이 돼야 되고요. 내 주변에 좋은 사람이 있어야 돼요. 그런데요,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내가 어떻게 통제할 수 있어요? 방법은 내가 좋은 주위 사람이 되는 겁니다. 내가 신실한 주위 사람이 되어주면 내 주변에도 신실한 사람들이 가득 차게 됩니다. 충성된 사람들이 가득 차게 됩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제가 먼저 하나님을 따르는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는 자가 되게 해주시고, 그리고 그러한 사람들이 내 옆에 많아지게 도와주세요. 그런 이웃들이, 그런 가족들이, 그런 성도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어서 내가 흔들릴 때 그들이 잡아주고, 내가 엉뚱한 소리 할 때 그분들이 내 입을 막아주고, 내가 하나님 앞에 교만할 때 그분들이 나를 겸손하게 이끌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다윗도 왕인데 그런 기도를 했다는 거죠. 하나님, 제가 잘못될 때 저를 잡아줄 충성스러운 신하들을 주옵소서. 함께 나라를 운영해갈 훌륭한 인재들을 주옵소서 기도했다는 거죠. 내가 그들과 함께 완전한 길에 행하겠습니다. 완전한 길은 하나님의 임재를 따르는 길이죠. 하나님의 앞에서 살아가는 길이 완전한 길이죠. 그러한 길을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 이 말은 그런 분들과 동행하겠다는 다짐이고 그런 분들과 동행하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여러분, 이 기도가 우리에게도 있기를 원합니다. 내가 먼저 완전한 자, 즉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고 하나님 마음을 갖는 사람, 주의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며 그것을 행하는 사람이 되어서 내가 바른 사람이 되고, 또 하나 내 주변에 그런 바른 사람들이 함께 있어서 서로가 서로를 더 바르게 세워주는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하나님 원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윗은 하나님이 왕이심을 고백하면서 이제는 대관식에 내가 왕이 되는 자리이지만 내가 왕이라 고백하지 않고 하나님의 인자와 하나님의 정의를 노래하면서 내가 하나님 마음을 품은 왕이 되고자 그런 왕으로 살겠다고 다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사람, 그러한 왕이 되겠노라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그러한 마음을 높이 사셔서 그를 귀한 왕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비록 행위 완전하지 못한 인간에 불과하나 그 마음과 소원을 하나님은 높이 보셔서 그를 이스라엘의 대표적인 왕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이 아침에 나와 말씀을 만나는 우리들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도 행위 불완전하고 다 이행할 수 없사오나 그 마음의 결단을 주님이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주여, 이 시간 마음을 정하게 하여 주옵소서. 인자와 정의로 행하며 완전한 길로 완전한 마음으로 살겠다고 다짐하게 하옵소서. 주여, 비루한 것들, 비천한 것들을 버리게 하시고 교만한 것들을 끊게 하시고 남의 말을 하는 사람들의 그 말을 멸하게 하시고, 주님, 저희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기로 마음 먹고 결단할 때에 오늘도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 주변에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로 가득가득 채워주셔서 우리가 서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복된 성민 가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이여, 우리가 서로 귀한 말을 하며 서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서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아름다운 동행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우리의 말과 행동이 주님 안에 있기를 원하오니 항상 주님을 내 앞에 모시며 주님과 함께 주님 안에서 주님을 위하여 주님 앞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여 받을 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